의자를 구매할 때 저렴하면서도 좋은 제품을 찾기 위해 많이 고민하시죠? 하지만 일반 소비자들이 단순히 외관만 보고 저렴하고 좋은 의자를 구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 저렴한 회전식 의자를 잘못 구매하면 폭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것은 바로 의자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가스 실린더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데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 위험성을 모르고 있거나 간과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의자는 그냥 앉을 수만 있으면 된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중국에서는 회전식 의자에 흔히 사용되는 가스 실린더가 폭발하는 사고가 여러 차례 발생했습니다. 2008년 중국 샤먼에서 한 여성 류여사는 평범한 하루를 보내던 중 끔찍한 사고를 겪었습니다. 머리를 말리기 위해 의자에 앉아있던 순간 갑자기 펑! 하는 폭발음과 함께 의자가 산산조각이 난 것입니다. 의자가 박살이 나면서 잔해와 피가 사방으로 튀었고 그녀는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어 긴급 수술을 받았습니다. 담당 의사조차 놀랄 정도로 배 깊숙이 의자 파편이 박혀 있었으며 반년이 지나서야 겨우 건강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2009년 중국 산둥성에서는 더욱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14세 소년이 의자에 앉는 순간 갑작스러운 폭발과 함께 가스봉 파이프가 배를 관통했습니다. 심한 출혈로 인해 결국 그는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 밖에도 중국 각지에서 유사한 폭발 사고가 발생하여 중상 또는 사망하는 사례가 잇따랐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아는 지인께서 사무실 의자를 들었다가 내려놓는 순간 갑자기 작은 폭발음과 함께 의자가 튀어올랐다고 합니다. 확인해보니 가스봉에서 하얀 연기가 올라오고 있었으며 이는 가스봉 불량으로 인해 발생한 문제였습니다. 이 일은 불과 몇 개월 전인 2024년에 발생한 일입니다. 이렇게 가스봉으로 인한 크고 작은 문제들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스 실린더는 사용자가 레버를 조작하면 내부의 가스가 이동하여 피스톤이 움직이는 원리로 높낮이를 조절합니다. 정상적인 가스봉은 순도 90% 이상의 질소를 주입하여 폭발 위험을 방지하지만 일부 불량 제품은 단가 절감을 위해 공기를 사용합니다. 공기에는 산소가 포함되어 있어 산화 반응이 일어나고 내부 부품이 부식되거나 고온 마찰 등의 환경에서 팽창하여 폭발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한 정품 가스봉은 두꺼운 금속 실린더를 사용하지만 일부 불량 제품은 얇고 약한 금속을 사용하여 이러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장시간 사용하면 내부 부품이 부식되거나 가스봉이 찌그러지면서 갑작스럽게 기체가 분출되어 폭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밀봉 불량으로 인해 가스가 새어나오거나 고온으로 인해 압력이 높아지면서 폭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과체중 사용자가 강한 충격을 주거나 점프하는 등의 행동으로 인해 순간적인 충격이 가해져 폭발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저렴한 의자를 사용하다가 운이 나쁘면 이러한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고 몇 시간 이상을 앉아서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다면 의자의 안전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최소 4에서 5만 원 이상의 정품 제품을 구매하고 가스봉에 ISO, 비프마 SGS 같은 안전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제조사 정보 및 제품 번호가 표시되어 있는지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중국에서 저렴하게 생산된 무명 제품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저는 다양한 의자를 제작하면서 중국에서 직접 수입한 가스봉부터 저렴한 가스봉, 값비싼 가스봉까지 다양하게 사용해 보았습니다. 특히 가스봉은 안전이 최우선으로 고려되어야 하는 부품이기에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저는 세계적으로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대한민국 브랜드 삼홍사 가스봉만을 고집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삼홍사는 전 세계 가스 실린더 시장에서 1, 2위를 차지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기업이며 성능과 품질에 대해 까다로운 시험 조건을 요구하는 비프마 인증을 받은 가스봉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러한 삼홍사와 협력하여 새로운 의자를 개발하고 런칭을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가스봉에 특별한 기능을 하나 추가했는데요. 가스봉에 레버를 부착하여 이를 조작함으로써 특정 기능이 적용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 기능은 고도의 집중력이 요구되는 작업을 하거나 장시간 의자에 앉아 공부하는 학생들 혹은 주의가 산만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이 필요한 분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앞으로도 의자에 대한 유익한 정보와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제품을 연구하고 개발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